아유, 더러운 자식. 그렇지. 그거 자연 내 거 나도 한.
아우, 한입 못했네. 아이고야.
아니, 그 자연인 줄만하지 않았나?
아이고야. 아, 내가 아까 그렇게 달라 했을 땐 안 줬으면서.
삐용삐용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? 두 대, 걔 두 대, 걔 두 대. 머리 한 대, 개피야. 푸시해, 둘 다 피해야 진짜 둘 다 피해.
해 하나 기절. Come on.
라스트 개피야 라스트. 아니 이거 잠깐만. 어디야?
문 앞에, 문 앞에, 바로 문 앞에.
1번이야? 어, 야.
기다려, 나 피 없다.
오른쪽 간다.
나이스, 그거야. 깔끔하잖아. <laughs> 좀 씨야 나오지. 미련한 놈.
아씨.
여긴데. 아, 씨발, <laughs> 진짜 제발.
어디야?
아, 잘못 찾았어. 뭐야? 여기도 아니야, 뭐야?
어디냐?
여기도 아닌데? 야, 어디야, 뭐야?
야, 어디야? 어?
이거 어디로 기어나갔어?
야, 얘, 어디 갔어, 얘?
얘 어디 갔어요?
어?
얘 어디야?
얘 어디 갔어?
얘 아, <laughs> 진짜, 씨.
어, 어디 갔지?
아, 개빡치네.
어디 갔어?
아, 존나 짜증나.
아니, 근데 배율 있나, 당신?
비율 이거 말하는 건가? 8배 이거? 이거?
또 넘어가면 또 처먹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? 이거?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.
하하, 귀여운 친구야.
8배 줘? 8배 줘?
귀여워, 귀여워. 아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<laughs> 8배, 8배.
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손버릇은 안 좋아가지고, 아유, 귀여워.
이 새끼 이거 괜히 그게 아니네.
어?
이 새끼 딱 봐도 메이플 따먹도 잘하는 새끼야, 이 새끼 이거.
<laughs>
<laughs> 잘하는 새끼네.
네, 미안하겠다니.
그거 아니, 구상이 혹시 있나?
내 구상이 없는데?
안 보내고
개소리야?
뒤에 트럭 뒤 있다, 개새끼야.
아, 저기 있다. 하나 있다.
내 앞, 내 앞, 내 앞, 아, 씨발.
아니, 아니! 아니! <laughs> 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 지면 어떡해?
아, 그거 그냥
저 새끼 왜 졸로 가지? 아, 양각이.
아이고야, 누웠네.
저거 참아?
아니야, 이거 참아야 돼. 뛰어갈 때 쏴야지, 미련한 놈.
아, 이거?
오케이, 알짜배기만 챙겼다, 알짜배기만.
오케이, 오케이. 야. 아, AR로 쏴야지, AR. 아니. 나 새끼.
아유, 나중에 아껴 먹어야겠다, 나중에.
야, 하이패스 비용은 받고 들어가야지, 이 새끼.
나중에
일자로 오는 것도 못 잡네, 씨.
<laughs> 아껴 먹어야겠다. 아우, 익혀 먹어야지. 발효 음식은 역시.
에 맞춰서 써.
그럼 지금 썰면 돼. 얘 어차피 지금 바로 썰려. 얘 토막.
아, 맞아?
끝났어. 야, 정확하네. 어쩜 이렇게. 야,
이야, 대단해, 대단해, 당신.
나도 안 해.
아, 당신, 당신이라면 늘 레전드야.
<laughs> 당신 리드샷이 어떻게. 무적 쪽에 있는 거 같다, 무적 쪽.
아, 기다려. 무적 좀 기다려, 무적 좀 기다려.
갈게, 피.
아, 기다려, 기다려. 나 없어, 나 없어.
내 앞에. 없어.
나 있어야 돼. 천천히. 침착해. 당신이 유리해.
세이브 해줄게. 골 결정력 차이야.
오케이. 천천히.
두 마리네, 발표야.
나이스, 네이스. 이 판에 C9하고 페이커 있다.
일어나.
조심해. 내가 정리할게. 기다려.
그냥 뒤로 뺀다, 뒤로 뺀다.
그렇지, 이거지.
그렇지. 아, <clears throat> 핵 있을 것 같아.
남은 인원이 핵이 있다.
너 핵이잖아, 너가.
<laughs> 무슨 소리야.
당신 개잘핵이잖아.
아, 뭐.
시와한테 너무 잘해.
찾았다, 찾았다. 형, 여기, 여기, 내 앞에. 아, 형이구나.
어디?
아, 미안. 아, 미안. 아.
아, 차 소리랑 발소리 구분 못해?
아니, 핵인 줄 알았어. 미안, 미안.
아, 오케이. 그럴 수 있어.
아, 내가 오해했네.
왼쪽으로 뚫어야 돼. 아, 강 나오네. 근데 오른쪽으로 와야 돼, 우리.
어디로 가 그럼?
뭔 말인지 알지?
알지 알지. 여기 애답 있었어요. 저 내려온다. 40방향 2명.
아니, 저.
뒤에 거 쏜다? 하나 아래로 아래로. 아래 이미 붙었어.
우리 아래?
아니 아니 저기 핑 찍어줄게. 여기 1번 아래. 어디로 깎을래? 좆됐네 이거.
야, 이거 너무 개알진데?
젠가봐.
가자, 가자. 뺀다, 쟤네 뺀다. 딱.
나쁘지 않지 여기 자리.
저기 바위디, 125, 125. 오토바이 앞에.
확인 확인.
맹각에서 다 뚫린다.
왼각에서 치고 올라오면 답 없어. 하나는 이 집에 있는 것 같아 여기 1번.
오케이.
어 맞네. 애답이 계속 기절시킨다.
집에 한 새끼 나올 것 같은데.
어디야 이거.
뛴다, 뛴다. 80, 80.
이거 형이 봐. 바위에서 안 맞겠어.
걔 컷이야, 걔 컷이야.
우리 집둘 저 바위 뒤 하나 오토바이 탄 거요.
확인, 확인. 2대2대 1이지?
2대2대1.
바위 하나에. 오케이.
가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.
야, 이거 가야 되는데.
저 끝에 끝바위.
내 앞에. 확인, 확인.
연막 있어요? 연막 있어. 왼쪽 오른쪽 왼쪽 가게 까봐.
없어, 없어. 화염병. 우리 뒤에도 발소리 났어. 뒤에도 한 마리 올걸?
확인 확인.
뒤에 잘 봐. 아, 근데 우리 가야 돼. 화염병 날릴게.
어.
가자, 이거. 뚫는 거밖에 답이 없어.
연막 깠어?
와봐.
나이스. 이거 앞에 보면 돼.
왼쪽 봐, 왼쪽.
왼쪽 앞에.
뒷집 보고, 뒷집.
확인. 나이스. 아 우리가 집 쪽으로 가야 돼.
집이랑
슈발.
그냥 개같이 주네. 너 던질 거 없지, 이제. 나 다 썼어.
없어. 아 나 끝이야. 나 끝. 집에 있다 형. 집에. 집에 하나?
집에, 집에, 집에. 날릴라 한다. 집에인가? 아닌데?
집에 있어 집.
발소리. 한 곳으로 뚫자. 한 곳으로. 이거 뭐, 한 곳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래? 가자 가자.
라스트 하나. 가자. 뚫자, 뚫자. 라스트 하나.
폭탄.
술탄. 필, 필. 하면 돼, 하면 돼. 아, 씨발, 술탄 아까. 두 대, 두 대, 두 대 박아놨어.
나이스! 나이스! 와, 됐다 이거를! 역시 깨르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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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르박이.
오, 좋았다, 잘했다.
나이스! 드디어 잘했다. 와,
야, 막판에. 역시 막판 승부사야, 막판.
잘하는데.
이게 소음 파워인가? 역시 각성했어요.
깔끔했다, 깔끔했다, 야.
역시 드디어 집중을 하는구만.
드디어.
옆에 있어야.
드디어 됐구나.
깨박이 형 몇 킬이야?
어려운 자기장이었는데.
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, baby, yeah. Only you can save me.